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오늘도 정말 중요한 종목들 준비했습니다. 바로 원전 관련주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해당 영상은 8월 14일에 녹화된 영상임을 안내드립니다. 자, 원전 관련 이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무려 100조 규모의 미국 원전 시장이 지금 들썩이고 있는데요. 지난 5월 트럼프 대통령의 원전 행정명령 이후 미국은 2030년까지 대형 원자로 10기를 착공하기로 했습니다. 과연 우리 국내 원전주들도 낙수 효과를 받을 수 있을까요? 최근 원전 관련해서 나오고 있는 이슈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주목할 만한 건 우리나라와 베트남 정상 간의 회담입니다. 우리나라가 베트남 원전 시장까지 진출해서 함께 교류할 수 있다는 이슈가 나왔거든요. 미국향 원전 관련 이슈도 나왔습니다. 특히 나사에서 달의 소형 모듈 원자로를 건설하기로 했다는 소식도 있었던 만큼 미국 시장은 계속해서 주목해봐야 합니다. 미국 원전 시장은 확장 가능성이 정말 무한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이미 지난 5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2050년까지 미국의 원자력 발전 설비 용량 규모를 현재보다 4배 이상 확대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일단 2030년까지 대형 원자로 10기 정도를 착공하기로 했는데요. 그 건설 비용만 하더라도 약 100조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는 미국의 유명 에너지 기업인 웨스팅하우스를 중심으로 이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연초에 미국과 원전 관련된 협력을 맺은 이력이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 진출하게 될 경우 우리나라 기업들이 특히 더 웨스팅하우스와의 협력 관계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원전 관련 모멘텀을 봤을 때 유럽이나 중동 관련 이슈도 있지만 미국향 관련 이슈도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최근에 덴마크, 스페인, 벨기에도 계속해서 신규 원자로를 추진한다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탈원전을 선언했던 유럽발 관련 이슈들도 여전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와 원자력을 함께 믹스한 에너지 믹스 정책을 하기로 했고요. 재생에너지 22%, 원전 37% 정도로 확대하는 것을 업계에서는 바라보고 있고요. LNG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에너지 전환기에 있어서 완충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리원전 4호기가 중단됐습니다. 보통 원전 해체 주기가 40년 단위라고 볼 수 있는데 이걸 계속해서 운영해서 연장할 건지 아니면 중단시킨 다음에 나중에 해체 수순으로 밟을 것인지가 관건이죠. 우리나라도 원전 해체 시장에 뛰어들어서 원전 해체 작업을 하는 만큼 관련 이슈들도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전 관련 기업들이 원전 해체 관련한 작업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원전 관련된 모멘텀은 조선, 방산 사이클을 보는 것처럼 아직 1차 사이클밖에 나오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들어가기 전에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안 들어오신 분 있으시죠? 지금 들어오시면 이런 세력 분석 자료들을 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하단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가지는데 매수 매도 타이밍은 물론이고 장 시작 전 브리핑, 마감 후 정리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직접 고른 차익남 특별 추천 종목은 정말 놓치면 아깝다는 말씀 드리면서 3위 두산에너빌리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실 최근 두산에너빌리티 실적에 대한 가시성은 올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올해 목표로 한 수주 목표치가 10조 정도 됩니다. 상반기에만 약 3조 8천억 정도의 수주를 달성하게 되면서 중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마련한 상황이라 볼 수 있거든요. 올 하반기부터는 순이익도 개선세가 나타날 것으로 증권가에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점이 수주 물량 확대 추이입니다. 특히 에너빌리티 부문에서 약 3조 8천억 정도의 추가 수주를 달성했다는 점, 이 부분이 전년 동기 대비 약 98% 이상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두산 에너빌리티 수주 잔고가 16조 정도에 달하고요. 상반기에 수주를 어떤 것들을 따냈나 살펴봤더니 가스, 수소 분야에서 2조 8천억 정도의 수주 실적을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물량을 견인했습니다. 하반기부터는 가스, 수소에 더해서 원자력 분야에서도 수주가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체코 수주를 따낸 상황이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 체코 수주에서 따내게 될 수주 물량 자체가 약 4조 정도라고 증권가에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총 수주 실적 전망이 약 10조 7천억 정도 됩니다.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도 더욱 개선세로 돌아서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특히 주목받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내년 모멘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내년에는 웨스팅하우스의 불가리아 2기, 폴란드 3기, 원자력 압력용기 및 증기발생기 수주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또한 2028년에서 2029년에는 국내양으로 해서 SMR 총 4기, 그리고 APR 1400 2기, 이것도 약 3조 내외로 추정되는데 관련 수주들이 예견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원전 쪽으로도 계속 모멘텀이 들어오고 있지만 풍력터빈, 양수발전 주기기 수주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에 나온 뉴스 기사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국내 처음으로 10메가와트급 해상풍력을 국제 인증을 받아서 국산화율을 70%나 높였다는 소식들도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정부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최근 주가가 5% 정도 상승세가 나오면서 최근 단기적인 박스권 구간을 돌파해 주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유 있는 흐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술적인 흐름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체코 본계약 전쯤으로 해서 두세 달간 높은 주가 상승률을 보여줬는데요.
7월 한 달 동안에 주가가 좀 답답하게 간 측면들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7월 동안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외국인과 기관에서 매집이 많이 이뤄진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매집이 다 된 건지 최근 구간에서 5% 상승세가 나오면서 이제 좀 다시금 전고점 7만원 구간대를 추가적으로 돌파해줄까라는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기존의 두산에너빌리티가 월봉 흐름 보시다시피 2007년도 이때는 14만원대까지 갔었던 종목입니다. 현 시점에서 7만원대를 강하게 돌파해준다면 10만원대를 향해서 2차 시세를 내기 위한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여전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하는 원전 대장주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예의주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2위 기업은 현대건설입니다. 건설주들은 원전을 건설할 때 가장 초기에 먼저 건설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로 인해 건설주들도 원전 관련주로 최근에 부각이 돼서 강한 주가 상승세를 나타낸 업종 섹터이기도 하죠. 그런데 최근 건설주들 전반적으로 해서 약화되는 움직임들이 나타났어요. 특히 DLENC 같은 경우에는 주가 폭락이 더 강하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에 비해서 현대건설이 상당히 방어는 해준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설주들의 주가가 폭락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보자면 대통령이 포스코 E&C의 산재 사건 관련해서 공개 질타를 했습니다. 건설업계를 향한 정부의 압박 수위가 높아지게 되면서 건설주들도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최근에 DLENC 주가 하락 같은 경우에도 DL건설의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기업의 단기 악재가 된 상황인 거죠. 사실 그 외에도 HDC 현대산업개발, GS건설 이런 대형 건설사 주가도 함께 동반해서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건설은 상당히 방어를 잘해줬다고 생각이 됩니다. 현대건설은 그와 별개로 계속해서 원전 관련된 모멘텀은 계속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특히 최근에 나오고 있는 이슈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건설이 아랍에미리트 국영기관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신규 원전 사업 관련 협력 토대를 마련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특히 이 국영기관이 아랍에미리트 원자력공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아랍에미리트 원자력공사 같은 경우에는 중동 최초 대형 원전인 바라카 원전을 소유한 원자력 에너지 기관입니다. 이에 있어 앞으로 추가적인 수주를 우리가 따낼 때 이런 협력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특히 현대건설이 기존의 바라카 원전 당시에도 1기에서 4기 건설 사업에서도 시공 주관사를 맡은 이력이 있기도 합니다. 최근에 나온 이슈들 하나 더 보자면요. 미국의 AI 전용 원전 건설에 참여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관련 이슈가 나왔거든요. 내용들 살펴보니까 미국의 민간 에너지 개발 기업인 페르미 아메리카와 손잡고 세계 최대 규모의 복합에너지 및 AI 캠퍼스를 조성한다는 관련 이슈였습니다. 양사가 텍사스주 아마릴로에 들어서는 하이퍼그리드 프로젝트의 원자력 발전 부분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하기로 했다는 이슈가 있었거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쪽 원전 시장이 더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에 따른 토대를 현대건설은 이미 마련 중에 있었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향후 모멘텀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6월에는 미국의 현지 건설사들과 원전건설 관련 업무 협약 MOU를 체결하기도 했었습니다. 원전 해체 쪽도 제가 아까 잠깐 언급해드렸잖아요. 현대건설도 원전 해체 관련 기업으로도 볼 수 있거든요. 이미 미국의 원전 해체 전문 기업인 홀텍과 뉴욕주의 인디안 포인트 1호기에서 3호기 해체 작업을 공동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내 건설사로는 최초의 원전 해체 사업을 현대건설이 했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건설주들 자체가 잠깐 투심이 좀 얼어붙은 측면이 있기 때문에 반등을 주려다가 약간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대건설 주가 움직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올 상반기 건설주 중에서도 현대건설이 확실히 부각된 측면이 있었죠. 85,000원대까지 갔다가 최근에 6만원 부근대까지 조정을 받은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를 볼 때 일봉 흐름도 중요하지만 월 주봉상 흐름들을 계속 보면서 대응해 나가시는 게 좋거든요. 현대건설이 아무래도 월봉 흐름상으로 봤을 때 매물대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긴 해요. 기존의 2007년도 구간 그리고 2011년도 구간, 이때 쌍봉 맞고서 강하게 밀렸었습니다. 최근에는 그 언저리 부근까지 올라와 준 상황이잖아요. 그렇다면 당연히 여기에 악성 매물이라든지 차익 실현 욕구가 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히 8만원대까지 터치는 해주지 못했지만 그 언저리 부근에서 지금 계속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들이 관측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일봉상에서 봤을 때 이런 건설주들의 악재가 없었다면 반등으로 돌아갈 뻔했습니다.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접근을 한다 하시더라도 일단 짧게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거든요. 지금 현재 눌림목 구간 63,000원대 이탈 여부를 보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약 63,000원 이탈한다면 매도 시도를 했다가 다시 흐름 잡히는 거 보면서 재공략하시는 게 훨씬 더 유연하게 대응해 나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직까지는 월봉 흐름상으로 봤을 때 상승 이후에 발생하는 눌림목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눌림목인지 그대로 추세가 꺾여버리면서 하락으로 전환되는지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위 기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 기업은 한전기술입니다. 한전기술 관련해서는 앞서 한미글로벌이 주가가 강하게 한번 움직임이 나왔었죠.
한미글로벌이 원래 건설사업 관리를 하고 있는 기업인데 최근에 해외 원전 사업에 진출했다는 관련 이슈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한미글로벌과 한전기술은 MOU를 맺어서 원전 설계 등에 대한 새로운 사업 기회 창출에 상호 협력하기로 했다, 이런 이슈가 나왔거든요. 한전기술이 지금 현재 수주잔고를 지지하고 있는 게 신한울 3, 4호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 하반기 중에는 체코 원전 관련 일감도 추가적으로 수주를 따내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체코 원전 수주 4조가량을 따내게 될 것이다, 이런 이슈가 나오고 있는 만큼 한전기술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38년도 가동을 목표로 하는 국내 원전 2기를 제외하면 아직까지 추가 확정된 한국형 원전 수출은 없습니다. 그래도 추가적인 수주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원전 해체 분야에 있어서도 한전기술이 계속해서 거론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전기술 자체가 원전 설계 쪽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후 원전 해체 계획 수립이라든가 여러가지 원전 관련된 컨설팅들, 이런 것들도 향후에 추가적으로 수주를 따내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원전 해체 쪽으로도 최근에 한전기술 함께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전기술은 원전 해체 결정에 따라서 원자로 및 관계시설과 관련한 해체 설계 및 부지복원 부문에 있어서도 수혜를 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한 지금 국내 원전 중에서도 30기 정도 전체를 놓고 보자면 앞으로 해체 작업도 계속 순차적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원전 전체 폐로 사업비가 26조 정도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국내 원전 해체 쪽으로도 수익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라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SMR 쪽으로 해서도 혁신형 SMR, ISMR 같은 기술 개발 사업과 관련해서 연구과제도 계속 본격화되고 있어서 수익성에 대한 부분들도 향후 기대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다 한전기술이 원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요즘에는 해상풍력 쪽으로도 관련 이슈가 들어오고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도 지금 풍력 관련돼서 아까 제가 언급해드렸잖아요. 한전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전기술이 우리나라 최대 해상풍력단지 준공에도 참여한 이력이 있고요. 특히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는 설계, 조달, 시공사업, 이거를 EPC 사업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EPC 수행사로 참여한 이력이 있습니다. 사업 개발 단계부터 인허가나 설계, 구매, 시운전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정해진 기간 내에 성공적으로 수행한 커리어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한전기술도 모멘텀적으로 따졌을 때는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전기술도 주가 움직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6월 체코 원전 수주 나오고 나서 주가 급등세에 나오고 있죠. 그 뒤로 한 차례 조정이 나왔습니다. 상승분 이후에 한 번 정도 되돌림이 나와준 상황이었고요. 다행히 60일선 구간에서 지지받아주면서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세 나올 때 동반해서 한 4% 정도 함께 올라와주는 모습들이 관측이 됐네요. 월봉 흐름도 살펴보겠는데 월봉 흐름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랑 상당히 유사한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N자 파동이 나타나 주려고 하는 모습들이 관측이 되고 있고요. 거래량 자체가 2021년도에 비해서 이번 연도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전 2019년도에서 11만 4천원 구간대 있죠. 이 구간대까지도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타날 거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한전기술 일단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1차적으로 중요한 구간대가 있습니다. 1차적으로 우리가 봐야 하는 구간은 11만원 선을 단기적으로 넘어서느냐, 그 구간대가 지금 현재 월봉상 캔들로 봤을 때 캔들 머리 구간대이기는 하거든요. 캔들 머리 구간대를 정확히 돌파를 해줘야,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그때서야 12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동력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시점에서 모멘텀이 굉장히 많은 상황이라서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동반해서 움직임이 기대가 됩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아직까지는 안정적인 흐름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하방으로 크게 꺾이지 않은 상황이다. 최근의 움직임은 단순한 조정이었다. 그리고 조정 이후에 반등으로 추세가 돌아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흐름들 잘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각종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교육, 그 외에도 리포트 자료들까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자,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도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